어서오세요, 손님.
자, 여러분, 오늘은 색깔별로 나눠줄 거예요. 메타버스 설명 관련된 거랑 통제하고 바람직 감각 뭐 이런 식으로 크게 색깔을 나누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
디지털 terraforming을 먼저 쳐봅시다. 배경이니까. 할 수 있다.
아, 글씨 못 쓰겠어.
괜찮아요. 사피엔스 루덴스 걔네 적어야 되겠다.
뭐, 사피엔스. 가지고 파베리까지?
파베르, 루덴스.
에오스.
이거 다 편집점.
어. <laughs> 난리 났네.
어,
뭔가 저희가 계속 그런 걸 그 이미지 그때 봤을 때 뭔가 palimpsest를 깨고 걷어내고 뭔가 그런 흐릿해진 시야 레이어가 너무 많아서 중첩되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그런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 고민을 하다가 능동적으로 그 감은 눈을 개안하거나 초점을 맞춰야 한다. 그래서 palimpsest가 깨지는 행위를 이렇게 봤고 제가 찾다가 관점 초점화라는 이제 서사학에서 나오는 어떤 단어가 있더라고요.
음,
뭔가 초점화한다는 것 자체가 초점을 제대로 해서 그런 잔상들을 없애고 좀 잘 보는 거잖아요. 시점이라는 용어는 눈으로 본다라는 시각에 한정된 뉘앙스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용어로 제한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이런 조리개가 없는 막 이렇게 중첩되어져 있는 상황을 뭔가 비초점화 상태라고 보고, 뭐 이 말이 그 말일지는 딱 통용, 이게 계속 곱씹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인물은 아니지만 뭔가 이런 말 자체가 이런 초점화 한다는 거, 그리고 아니면 뭐 개화나 해야 한다.
저는 좋은 것 같다고 그때도 얘기했는데 좋은 것 같아요. 개하나보다 초점화가 좋은 것 같아요.
초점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신이도 그랬는데 그 뭔가 저기 카메라 셔터 그런 감았다 떴다 뭔가 이런 거랑 다 통용되는 말 같아서 좋다.
저도 좀 비슷한 걸 찾아가지고 그 프리즘에 대해서 좀 찾아왔는데 저희가 중첩된 거 속에서 백지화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래서 프리즘이 이 빛이 이렇게 모여 있다 그래야 되나? 여러 가지 색이 모여 있는 거를 프리즘을 통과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뭔가 이 프리즘을 좀 이용해서 해보면 어떨까? 그리고 이 프리즘을 쳐봤는데 이 미국의 무슨 감시 체계? 뭐 이런 게 프리즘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름이.
그래서 되게 이런 것도 우리랑 좀 잘 맞는 그게 있다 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약간 걱정인 게 프리즘이 너무 클래식적인 요소가 많아가지고 뭔가 저희가 나타내고 싶은 핵심과 뭔가 변질될까 봐.
네. 그래도
그러니까 저희는 프리즘을 사용함으로써 뭔가 이런 의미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생각할 때 다양한 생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반대로 저희 거를 흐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조금 있어요.
네.
보니까 내용은 되게 좋은데.
음, 네네네.
너무 디자인 쪽 프로세스 이런 데서 되게 프리즘이 많이 사용됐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요.
아예 파놉티콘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되긴 했어도 뭔가 저희가 저희만의 방식으로 풀 수가 있잖아요.
그걸 좀,
왜냐면 걔가 되게 구체적인 어떤 그런 감시체계 이런 감옥 이런 식으로 규정이 이미 되어 있고 그 안에 내용은 다 다르니까.
네.
근데 프리즘은 사실 저 친구가 기존에 있는 거긴 하지만 좀 추상적인 느낌이라 가지고 뭐라고 봐도 다 맞는 건데 근데 그 중에서 저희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거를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믿을지에 대해서 잘 뭔가 헷갈리는 느낌?
음, 음,
프리즘이 되게 추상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저 빛 자체가 양날로 다 쓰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렇게 많은 빛이 들어와서 하나로 투영되거나 아니면 하나가 들어와서 다양한 빛으로, 그러니까 다양하게 풀릴 수 있는 그런 인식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는 사실 뭔가 그 백지화를 대신할 말을 찾는 거잖아요.
지금 네. 뭔가 저는 그리고 저 프리즘이 색이 섞여 있다는 느낌이 들지 겹쳐 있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요. 뭔가 살짝 다른데 뭐 감산혼합, 가산혼합이라고 해가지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빛이 혼합됐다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제가 말한 겹쳐 있다는 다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안 겹쳐 있는 건데 앞에서 봤을 때는 하나인 것처럼 보이는 거 이런 의미인데 쟤는 그냥 개체가 각각 각각 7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섞여서 하얀색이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그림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뭔가 다르지 않나 싶어가지고 오히려 아예 안개 이런 거나 뭐 그런 게 더 비유체로 맞는 것 같지?
음,
저는 노쇠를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 정확히 노쇠랑 노화가 뭐가 다른 건지 조금 애매하고 헷갈려가지고 노화랑 노쇠에 대한 차이점을 찾아봤는데 노쇠는 나이와 무관하게 되고 뭔가 기능 저하, 허약한 상태 이런 질병의 과정을 뜻한다고 해서 뭔가 노화보단 진짜 노쇠가 조금 더 우리한테 잘 맞는 단어라고 다시 한번 깨달았고 저는 뭔가 네이밍은 구체적으로 생각을 못 해봤는데 메커니즘?
오.
이쪽으로 조금 더 접근해서 생각을 했는데 메타인지라는 게 우리가 공부할 때 내가 이걸 안다 모른다에 대한 인지의 상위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뭔가 인식에 대한 인식, 생각에 대한 생각, 되게 고차원의 생각하는 기능이고 컴퓨터는 할 수 없고 인간의 두뇌가 지닌 특별한 능력이라고 해서 이런 것도 가지고 와서 뭔가 메커니즘으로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 그때 저희가 막 동사 막 썼잖아요. 뭐 이 palimpsest를 깨다 할 때 보다, 막 깨다 약간 이런 거 생각했는데 그래서 뭔가 그런 이미지적으로 가지고 올 만한 게 우리가 더러운 액정 보호 필름 같은 거 되게 더러워졌다가 빼면 뭔가 그런 쾌감이 있잖아요. 그러면 뭔가 더 선명해지고 시각적으로 오브제 같은 거 만들어서 표현해도 되겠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더러워진 유리창을 이렇게 딱 닦는 이런 깨끗해진 레이어가 지워지는 이런 느낌을 생각하다 뭔가 세차장?
<laughs>
너무, 너무 갔나? 아무튼 이런 걸 생각해왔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저 메타인지를 뭐 어떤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뭔가 네이밍을 어떻게 풀까 생각하다가 인식에 대한 인식, 생각에 대한 생각 이런 거를 좀 바꿔가지고 그 노세에 반대되는 개념? 뭔가
뭔가 메타인지를 저희 거에 비유하자면 메타 상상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살짝 우리가 그냥 상상하는 게 있고 그거를 개인의 상상으로 뭔가 저게 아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뭔가 이 뭔가 palimpsest나 거짓된 정보나 내가 통제받고 있다는 거에 대한 인식을 하자 할 때 그거에 대해서 메타인지나 초인지라는 단어를 가져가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어요.
다 어떤 상상에 대한 상상이 되는 거네요.
그치, 그치.
음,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관찰의 행위가 이게 메타 상상 이렇게 말해도 되지 않을까.
음,
뭔가 저희가 개인의 상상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사실은 조금 불명확하잖아요.
맞아.
그래서 그거를 뭔가 메타 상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왜 그렇게 나왔는지를 뭐 메타인지나 초인지 이런 거랑 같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이미지를 찾아서 같이 보면서 시각을 좁혀가는 것도 좋은데 뭔가 저희가 어떤 초점이라는 어떤 개념이 나왔잖아요. 이거를 축으로 잡고 좀 더 생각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이미지 찾는 거는 그거에 안 묶여도 뭔가 저기에서 개념에서 확장해서 찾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맞아. 인사이트를 뽑으려고 이미지 찾는 거니까 일단은 규정되지 않은 상태로 찾은 다음에 저희 그 초점화 개념이랑 연관시킬 수 있게 이어 보드를 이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랑 연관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렇게 하시고.
네.
그래서 tasting을 생각만 하고 일단은 그 후에 그거인 것 같아요. 그 월요일에 정리해도 될 것 같고.
네.
네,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네, 내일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모레 봬요.
네.
네.
네.